가수 장민호님이 고정 MC로 매주 수요일 밤마다 출연하고 계시는 MBN의 예능 프로그램 우리들의 쇼10. 우리들의 쇼10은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와 비슷한 콘텐츠의 예능 프로그램으로 MBN에서 현재 승승장구하고 있는 인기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장민호님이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이어 MBN의 우리들의 쇼10까지 고정 MC로 맹활약 중에 있으시죠. 이러한 MBN 우리들의 쇼10이 11월 2일 수요일 오늘 방송을 앞두고 뉴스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그것은 바로 모두의 예상대로 이태원 참사 여파로 인해 국가 애도 기간인 만큼 오늘 방송을 결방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여 이번 주는 장민호님의 예능 프로그램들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예능들 역시 대부분 결방을 확정짓게 됐죠. 하오니 오늘 밤 10시 20분 MBN 우리들의 쇼10은 결방이오니 이 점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방송이며 모든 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니 이번 주만 좀 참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밤 MBN의 우리들의 쇼10이 국가 애도 기간으로 결방을 확정됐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